어, 정말 저희 이렇게 당첨돼 본 적이 없어서 어, 뭐. <laughs> 저 이렇게 유니폼 이번에 처음. 저는 스물다섯 살 김충서라고 하고요. 아직 그 대학원에서 열심히 공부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울산에서 원정버스 타고 온 네, 울산 팬입니다.
지금 수원에프씨의 팬인 삼십 대 직장인 예, 수원에프씨의 팬입니다.
저는 여자친구
사는 곳은?
사는 곳?
어, 울산이 십이 등, 십일 등은 다 승점 한 번씩 줬는데 아직 저희한테는 승점을 한 번도 안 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이번에 받을 차례가 된 것 같아서 무난하게 삼 점 예상합니다.
한 이 대 일 정도로 저희 울산이 이기지 않을지 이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진짜 윤빛가람 프리킥? 그래서 굉장히 죄송스러운데 이승우 선수 <laughs> 예, 굉장히 탐나기 때문에 내년에는 저희 팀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어, 신승 끝에 한 일 대 영 정도 우리가 이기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예상! 오늘, 오늘 스코어 예상.
이길 거예요.
윤빛가람 선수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윤빛가람 선수가 이제 하나 프리킥 하나 해주지 않을까.
근데 남자친구가 볼 때마다 이승우가 넣었거든요.
아, 근데 제가 또 항상 직관을 하면 이승우 선수가 항상 골을 넣거든요. 지금 최근 세 경기. 그래서 이승우 선수도 저는 약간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어, 그 원작을 잘 적당히 재해석을 해서 세련되게 잘 뽑아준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해요. 멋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인 거를 이제 팬들도 모두 알고 있어서 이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뛰는 모습만으로도 저희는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과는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오늘만큼은 열심히 뛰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수원이 좀 분위기도 잘 타가지고 저 올해 꼭 잔류해서 내년에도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그래 좋겠습니다.
자, 울산에
하, 잘 좀 하자. 저 뭐 언제까지 그럴 거냐.
수원FC 화이팅!
울산현대 화이팅!
수원FC 화이팅!
골이 들어갔습니다. 골! 골이 들어갔습니다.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내 귓가에서 자꾸만 맴돌던 멜로디가
너였단 걸 발견한 순간부터
Fall in love. 또 서로가 삐걱대는 순간도 있겠죠. 다툰다 해도 서툰 그 불협화음도 맞춰가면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사람들은 모두 다 저마다의 주파수로 사랑을 얘기한대.
너와 나의 울림은 지금부터 Fall in love. 때론 샵되고 플랫되는 실수도 있겠죠. 그럴 때마다 서로 눈을 맞추면 결국 하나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드르르
Oh, fall in love. 높낮이도 톤도 다른 너와 나 어울리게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넌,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안녕하세요. 다양한 삶을 추구하는 버라이엄입니다. 저는 현재 수원종합경기장입니다. 지금은 약 경기 시작 두 시간 전인데요. 오늘은 울산 현대와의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원에프씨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현재 십 위인 입장에서 어제 다행히 구 위인 어, 제주가 지고 또 십이 위인 수원삼성이 져버려서 저희만 잘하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울산이 워낙 강팀이라 아, 글쎄요. 저도 이제 좀 기대는 크게는 안 하고 있습니다만 솔직히 비기기만 해도 좀 괜찮은 게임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하긴 하는데 아, 오늘 한번 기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레트로 유니폼에 레트로 선수 이렇게 마킹을 했습니다. 현재 그 당시 십오 번 양종우 선수라고 현재 수원공고의 감독님으로 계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승우 선수 마킹도 의미가 있겠지만 이렇게 또 레트로 유니폼에 레전드 선수의 마킹이 또 훨씬 더 멋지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선수 제가 집에서 직접 마킹을 했습니다. 일단 버스맞이 응원을 하고, 그리고 오늘 버라이엄 이벤트 구독자분들께서 그 참여해주신 이벤트 상품들도 다 분출하는 날입니다. 이 양쪽 한번 뒤 등 좀 한번 찍어봐. 등.
네, 버스 맞이 응원을 끝나고 이제 그 유-, 소드 유니폼 오늘 구독자 이벤트로 마킹한 거를, 아, 저기 마킹을 좀 맡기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그 저기 당첨되신 분이 조금 늦는 관계로 제가 먼저 가서 마킹을 한 뒤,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재를 원하시네요. 그 팬샵을 다녀왔고요. 그 버라이엄 구독자 천 명 이벤트로 유니폼 이영재 마킹을 원하셔서 네, 가지고 오고 또 머플러도 두 개 제 사비로 다 구입했습니다. 아, 지금 뭐 만 명도 되면 좋겠지만 예, 지갑이 거덜날 것 같아요. 밖에서 일정을 모두 끝내고 경기장으로 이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 인 울산과 과연 우리가 어, 이길 수 있을지 사실 쉬운 경기가 아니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한번 네, 응원을 심하게 한번 빡세게 해보겠습니다. 저 오늘 일 인 울산과 십 인 수원에프씨가 격돌하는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하세요.
예, 저, 예. 음. 감사합니다. 계속 따라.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입장했습니다. 오늘따라 소드 유니폼 입으신 분들이 조금씩 보이네요. 일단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이거 이벤트 두 번 했다 죽겠다. 그래서 엄마에게 한마디.
아, 엄마 오늘 아침에 싸우고 왔는데.
싸우고 왔어.
엄마 사랑합니다.
예, 자. 아, 자. 야, 이거 받을 수 있는 사진이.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빠네 닭강정을 맡고 있는 김정식이라고 하고요. 어, 오늘 뭐 이렇게 울산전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뭐 같은 마음으로 기원하고 있고요. 어, 좋은 경기 결과가 있어서 꼭 저희들이 모두 원하는 그 결과가 이루어지기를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버라이엄 구독자 이벤트로 협찬을 해주셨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그,
뭐 버라이엄 그 구독자 이벤트 참여해서 저도 기쁘고, 오빠네 닭강정 화이팅! 수원FC 화이팅!
예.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빠네 닭강정 많이 드시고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원FC 화이팅!
수원FC 화이팅!
자, 축하드리고 경기장에서 봬요. 네. 누가 당첨자야?
자, 축하드립니다. 아니, 뭐 엄마도 머플러, 아, 아, 이거.
아빠, 아빠예요, 이번에. 아빠, 다시 정했어요, 아주.
야, 매크로 같은 거 돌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저 진짜 아빠 왔어요.
알았어. 응, 오빠네 닭강정. 예, 자, 이거 드리면 사장님께서 주신다고 해서, 예, 방금 사장님한테 받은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축하해요. <laughs> 잘 가요. 뜯어봐, 뜯어봐.
아니, 저 선물해 주셨다.
선물은, 오, 야, 안녕.
오, 윤빛가람. 오, 초록색이다.
오, 윤빛가, 와, 우와.
우와.
우와. 어, 지금 필진이 당황했어.
우와.
박수.
엄청 좋은 거야.
어, 오늘 두 분이서만 오신 거예요?
네.
애들은?
애들 집에 있어요.
아, 그래.
애들이 힘들어해요.
아, 이제 힘들어.
울산, 울산 그거니까 질까봐.
아, 아, 진짜? 미, 미, 지레짐작하고 이제 안 오는 거네. 구독했어?
아, 예, 이제, 이제 구독할 거예요.
아, 구독할 거야? 빨리 해봐. 응.
근데 안 뽑았어 알았는데 뽑아가지고.
예. 아, 이강이, 진짜 아깝다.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뻥.
어, 너무 근데 파래요.
어.
근데 이뻐요.
어? 너무 파래?
네, 너무 파래요.
어.
내년에 이승우 안 갔으면 좋겠어요.
어. 자, 버라이엄 오늘 또 키코 코리아와 함께 합니다. 키, 키코에서. 자, 이제 저 들어가서, 어, 경기 영상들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입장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면 속에 또 들어오는 순간이 가장 또 설레입니다. 어, 형님 멋집니다. 이거 오늘.
어? 잘 됐어?
멋져요. 유니폼이. 야, 우리?
네.
어.
오랜만이네요. 다섯, 다섯 달 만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다섯 달.
어, 히카루 아니, 어, 어, 이거 주는 거예요?
아, 찍지 마, 찍지 마.
네.
아, 고마워요. 두 시, 두 시 경기인데 한 시 오십 분입니다. 이제 선수분들이 곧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수원FC 이승우 선수가 이달의 선수상을 타서 이제 가슴 중간에 이달의 선수 패치를 붙이게 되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승우 선수.
오늘은 수원FC 오늘은 수원FC 선수들이 새로 나온 서드 유니폼, 레트로 유니폼을 장착하고 경기에 임하게 됩니다. 골키퍼는 서드 유니폼이 아닌데? 가끔씩 보면 이제 또 노동건 선수의 또 실책들, 실책성들이 좀 나오긴 하는데, 예전에도 한번 이래가지고 또 김도균 감독이 또 한동안 좀 골키퍼 로테이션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서로 조금씩만 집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no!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마틴 아담과 우고 고메스 몸싸움. 어, 고메스, 고메스. 마틴 아담 밀어내라, 밀어내라! 선수들도 유니폼 되게 잘 어울리네. 수비에서 걷어내는 과정에서 실점을 하였습니다. 아... 자, 지금 현재 후반 이십, 아니, 전반 이십사 분 수원에프씨가 한 골을 실점하였습니다. 아... 자, 강민성과 오인표 선수의 교체가 있었습니다. 아... 응원단의 사기가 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아... 수원에프씨! 골! 어, 좋다, 좋다! 좋다! 어! 아... 전진하라 수원! 고메스 선수가 지금 마틴 아담을 확실하게 막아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마틴 아담 조지고 있잖아, 저. 아, 고메스 죽인다. 피카라! 좋다, 로페스! 이승우! 어, 어, 핸들링, 핸들링, 핸들링! 핸들링 아니야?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똑바로 오라고! 가!
같이.
이게 뭐냐고!
고메스 열받았어, 지금. 이게 축구야!
뭐라고 새끼야!
아, 브이에이아르 안 본다. 저 감독 그냥 테크니컬 들어가라고 막. 어, 고메스 빡. 사십 분도 안 된 상황에서 우고 고메스 선수가 이제 마틴 아담을 막다가 퇴장을 당했습니다. 이게 어, 제가 봤을 땐 퇴장이 고의성이 있어도 옐로우 카드 정도면 그래도 조금 적당하지 않았나 싶은데, 아, 지금 다들 이제 선수단들도 전부 다 인정하지 못한다는 분위기 속에서 이제 우고 고메스 선수가 퇴장을 당했습니다.
우리 이 와중에 우리가 홈인데 우리가 응원까지 지면 진짜 억울하잖아요. 우리 지고 있어도 우리 응원하려고 여기 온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우리, 우리 아까 골 먹힌 뒤로 많이 쉬었으니까 우리 다시 한번 힘내서 시작해봅시다 우리.
예! 수원FC! 라랄라라. 아, 왜 저러지? 지금 유월 육일 박주호 선수 은퇴식 이후에 처음 봤잖아요, 맞지? 지금 울산현대. 한 명이 퇴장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내려앉아 있는 전술을, 그러니까 수비 라인을 굉장히 내리고 지금 하다 보니까 코너킥이라든가 좀 기회들 많이 준 것 같습니다. 김종혁 심판 이름 기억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심판. 전반전 끝났습니다. 아, 진짜 어이없네.
어이없는 전반전.
진짜 어이없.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았어. 열어봐, 그나 뭐 있나. 수원FC 다 모아놨어.
감사합니다.
좋아?
스페셜 카드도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누구야 저거?
아니, 어떤 거?
현영민? 야, 별거 다 있네.
신진호와 바꾸자, 신진호와.
아.
아, 너무 덥다. 일단 후반전에 아타루 선수의 골로 현재 이 대 영으로 지금 끌려가고 있습니다. 골 들었어, 골! 골 들었어! <laughs> 좋아해야지. 빨리 좋아해. 왔다, 들어갔다. 어, 어. 자, 지금 골이 들어갔습니다. 누구? 이승우야? 야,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크로스 이승우고, 지금 이영재인가? 누구지? 됐습니다. 자, 합시다! 화이팅! 어, 야, 이거 진짜 주는 거네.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받으시고요. 야, 내가 되네. 아. 야, 이게 된다. 야, 골, 골, 골. 야, 골, 골, 골. 야, 야, 이게 되네, 이게. 어. 바우테르스!
와! 바우테르스! 팔십일 분인데 아, 한 골을 또 실점해서 삼 대 이로 현재 쫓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수원에프씨가 두 골을 몰아넣고 있는 상황에서 아, 아쉽게 한 골이 실점을 하였는데요. 아, 그래도 충분히 저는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원에프씨 오. 아니, 파울이 좀 심하게 이승우 선수가 좀 전에 저기 울산이 이제 이승우 선수 낚아채는 바람에 팔이 빠졌어요. 원래 이 어깨 쪽이 이승우 선수가 좀 안 좋은데 아까 팔을 그냥 눌러때려가지고 밖으로 나갔다 왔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잭슨, 그렇지. 김현. 잭슨! 어, 오늘 수원에프씨가 삼 대 이로 졌습니다. 뭐 아쉬운 경기였지만 그래도 열 명으로 싸웠는데 정말 잘했습니다. 일단은 뭐 경기 내용은 좋았기 때문에 뭐, 네, 뭐 실망은 하지 않았는데 결과가 아쉬워서 그렇지. 아, 끝났습니다. 아쉽게 삼 대 이로 져버렸네요. 아, 그래도 정말 잘했습니다. 정말 잘했고, 네. 그래 열 명으로 싸워서 삼 대 이로 졌다는 게 뭐 아쉽긴 하지만 그 점으로 위안을 삼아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레트로 유니폼들을 많이 입고 계시니까 다들 와, 되게 예쁘네요. 경기가 끝나고 퇴근길 한번 보려고 하는데 와, 벌써 인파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사람 정말 많네. 와. 죄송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가세요, 이제.
제가 보디가드 좀 해드리겠습니다.
가셔야 된대.
제가 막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이제.
막.